자, 오늘 이응이, 이응을 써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응은 기역 쓸 때부터 이응을 연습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이응만큼 중요한 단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아니 교수님은 맨날 다, 다 중요하다 그래. 다 중요해. 그렇지만 이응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laughs> 이응이. 왜냐면 이응이 안 이쁘게 나왔다. 그럼 글씨가 이상하게 안 이뻐져. 예? 그 이응은 반드시 우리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중에서 일 단계가 나와야 돼. 일 단계. 일 단계가 안 나오고 이 단계로 넘어가는 순간 글씨 두툼해져가지고 투박해지고 안 이뻐져요. 네? 그래서 일 단계 선 피랍을 가지고 일 단계 유지를 해서 쌀 티밥이죠. 티밥. 뻥이요 하고 나온 티밥 있잖아요. 그거를 한 삼십 배 확대한 티밥이 나와야 돼. 티밥이. 예? 그래서 그거를 연습하기 위해서 우리 또 이렇게 따라쓰기 교재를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응자 따라쓰기 해서 보면 제가 따라쓰기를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예, 따라쓰기. 이응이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보면은 야, 아름답다. 예? 그 다음에 오리요리, 여의도, 약국, 유리성, 어머니, 오라버니. 여기서 공통점 뭐예요? 이응이 많다는 거예요. 이응이. 그래서 이응을 어떻게 써야 아, 원칙인지를 제가 일단 설명을 잘 할 테니까 수업 시간 때 이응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써야 돼. 예? 자, 그럼 이응을 간단하게 왜 이응을 청목체는 이렇게 쓰나? 다른 데는 그냥 동그랗고 뭐 다양하게 쓰는데 왜 여기는 똑같은 이응만 써야 되냐? 왜? 원칙이니까. 그래서 글꼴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교육용으로 만든 거예요. 내가 교육을 막 하다 보니까 때에 따라 틀려. 이응이 어떨 땐 찐빵 나와, 어떤 애 감자도 나와, 고구마도 나와, 흑부리 영감이 혹도 나와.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쌀티밥으로 <laughs> 결정하자. 그래서 쌀티밥이 나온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응 쓰는 법을 여기 보면 교과서 보면 이응의 경우 일 번의 경우처럼 각도를 참고해서 써라. 각도는 반드시 어떻게 사십오 도가 유지가 돼야 돼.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이 번처럼 두께를 가늘게 표현해라. 두께 몇 단계? 일 단계로 써라. 일 단계. 자, 이거를 보면 자, 연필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연필로. 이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서 보면 자, 보세요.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봐봐. 보여요? 예? 보이죠? 요렇게 얘가, 얘가 요렇게 각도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 각도가 몇이에요? 한 사십오 도 된다는 거야. 사십오 도. 얘가 눕는다, 눕는다, 눕는다. 예. 안 돼. 벌린다. 위에, 위에, 위에 올라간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안 돼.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거는 혹부영감이 혹이야. 이렇게 하면 안 돼. 끝에가 뾰족해야 돼. 살짝. 두툼하면 안 이쁘더라고. 저도 이거 이응을 여러 번 써봤어요. 여러 번. 여러 번 써보니까 이게 제일 이쁜 거야. 예? 저도 십몇 년간 했어요, 이거를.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이쁜 글씨 한번 찾아보자. 이응을 막 이렇게도 써봤다, 저렇게도 써봤다, 눕혀봤다, 세웠다가 별짓을 다 했어, 내가. 근데 요 이응은 내가 찾은 이응 중에서 가장 예쁜 이응이다. 자, 그럼 먼저 그러면 자, 이응을 붓으로 한번 써볼게요. 예? 음? 자, 이응, 이응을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예? 이응을 이렇게 썼어요. 이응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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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꺼우면 안 돼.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얄쌍하게, 이렇게 얄쌍하게 가야 돼요. 자, 요거를 지금 따라쓰기를 통해서 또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응에서 제일 아름다운 글씨는 아름답다야, 이게. 예? 자, 아름답다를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예? 자, 이거 봐봐요. 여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 기억나죠? 예, 이렇게 빼야 돼. 왜 빼지? 왜 빼요? 이게 먹물을 많이 먹으면 절대 가로수이 안 나와요. 예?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따라 쓸게요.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갔어요. 자, 이게 이응이야, 이응. 자, 모음. 모음은 자음보다 작잖아요, 키가. 그 다음에 가운데 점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름. 모든 리을은 다 옆에 있는 공간을 치고 들어가. 여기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 치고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름이 나오죠? 그 다음에 나오고, 짧게. 미음. 자, 이렇게 해서 기역 가서 툭 쳐주죠. 그 다음에 답다. 예, 기억나시죠? 예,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힘 빼서 가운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비읍, 비읍. 그 다음에 예, 점 찍고, 답다, 예, 답다. 예, 이것도 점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가서 이렇게 휘어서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게 쭉 가는 겁니다. 이렇게. 예, 아름답다. 오리 요리 해볼게요. 오리 요리. 오, 이응 갔다가 여기서 쭉 힘주고 앞정처럼 갔다가 또 오는 거예요. 이게 모음이 또 작아야 돼요. 그죠? 아, 모음이 크면 깡패예요.
자, 이 어깨를 좁게 한다. 그 다음에 니를 여기 바짝 붙이잖아. 오에다가. 여러분들 제일 실수하는 게 여기, 여기서 시작을 해. 그 여백이 확 생겨버려요. 여기서 시작, 여기서. 자, 여러분 수업 시간 때는 잊지 말고 이렇게 삼, 삼 가서 내려와서 내려간다. 오, 두꺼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예, 이게 잘못하면 이렇게 두껍게 나와요. 얇게, 얇게 해서 찍고 내려와서 가고, 이게 요 배웠죠? 예. 이렇게 가서 삼 가서 내려오게, 예, 내려오게. 여의도. 자, 찍고, 예, 찍었어요? 그 다음에 갔죠? 올라가서 내려오는 거예요. 여, 의, 도, 이렇게 여의도. 예? 이런 선도 있죠? 이런 선, 이런 선이 얄쌍하게 직선이 쫙 나와야 돼. 쫙 나와야 돼. 약곡. 여러분들 이응의 중점에 해야 돼. 중점적으로 봐봐. 약곡도 봐봐요. 따라서. 예, 모양이 다 비슷해. 각도가 다 같으니까. 이게 각도가 다 같으니까 다 이쁜 거예요. 얘는 이런 각도 밑에 여의도에 이거는 이건 각도 이렇게 되면 혼란스러워져 가지고 이 글씨가 정리가 안 돼. 왜냐면 이게 직선이니까. 자, 이 아에서도 하나, 두 개. 이거 크죠? 어, 하나 크게. 기역은 다 써봤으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내리고, 내리고, 그 다음에 한번 또 써보고 내리고. 예. 이게, 이거, 이 책을 쓰신, 이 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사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봐요. 근데 이 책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따라 썼어. 그리고 그냥 붓 씻고 말아? 안 돼. 따라 썼지? 그러면 바로 옆에 있는 종이에다가 이걸 가지고 똑같이 보지 않, 이거 따라 쓰지 말고 바로 옆에 써야 돼. 그 다음, 그 다음 쪽에 넘어가. 다시 따라 써. 그 다음 쪽에 또 써. 그 다음 쪽에 세 번을 쓰면 안 되면 그건 좀 문제가 있어요. 예? 그 문제가 있는 거야, 진짜. 예? 되게 돼 있어, 이게. 예? 어, 이상하게 안 돼요. 이게. 정성스럽게 해야 돼. 한자 한자. 대충 해서는 손을 써야 되는데 이게 축구가 아니야. 꼭 발로 쓰는 사람이 있어요. 손을 반드시 이용해갖고 써야 돼. 그리고 이렇게 길게 잡는 사람이 있어요. 길게, 이렇게 길게. 길게 잡으면 어때? 정확도가 떨어져. 바짝 붙어야 돼. 바짝. 이렇게, 이렇게 봐봐. 바짝 붙여야 돼. 바짝. 예? 카메라 봐. 비춰봐봐요. 바짝 이렇게. 바짝 붙여야 내 마음대로 다 쓴다고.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안 돼. 예? 왜? 정확도가 떨어져. 이건 아주 예민한 글씨예요. 그러니까 섬세하게 써야 돼. 섬세하게. 예? 섬세하게. 자, 그럼 자. 유리성을 한번 유리성. 이게 먹물을 빼고 난 다음에 이응을 써야 돼요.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갔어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가고 하나 붙고 하나 내리고. 규칙이야. 이거 한 번 하게 되면 뭐, 뭐 그냥 바로 그냥 거저 먹는 거야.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가서 내려오고 얘가 성, 성, 그죠? 어머니, 예, 아유, 뭐, 이름만 들어도, 예, 눈시울이 뜨겁죠? 예, 어, 뭐, 뭐, 니, 이렇게 나와요. 오리, 오리인가? 아, 오라버니네, 오라버니. 예, 이렇게 해서, 오, 라, 버, 니, 이렇게 나왔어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따라쓰기를 한번 제가 한번 해봤어요. 지금 여러분 보세요. 이응에서 주의할 점이 뭐였었어요? 한 번씩 복수 한번 해보자고요. 첫째는 뭐였어요? 가늘게 쓴다. 가늘게. 어떻게? 일 단계로. 우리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교과서 있죠? 예? 교과서에 있는 이 오 단계를 여러분이 붓 가지고 다 표현해야 되는데 그걸 필압 가지고 다 하는데 이응은 일 단계만 필요해. 일 단계. 그리고 각도는 왜? 각도는 딱 이렇게 손, 손 따봐요. 각도는 이렇게 사십오 도를 유지해야 돼. 그리고 이응은 앞에 나오는 이응과 받침 이응이 있어요. 이응이 두 개가 있어. 두, 두 개. 앙, 앙, 예? 왕. 이게 다 두 개죠. 자, 받침이 있을 때 이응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크기가 틀려요. 크기가. 모든 받침은 위에 있는 글씨보다, 예? 작아야 돼. 작아야 돼. 자, 예? 양 해볼게요. 양, 양. 예. 자, 보세요. 양. 양, 이렇게. 어때? 크기 어때? 봐, 크기. 여기 있는 이응과 여기 있는 이응의 차이는 뭐예요? 얘가 작다는 거예요. 대략 한 칠십 퍼센트가 작아요. 그러니까 얘가 실제로는 크면 글씨는 다 깨져버려요. 반드시 받침은 다, 예? 작아야 돼요. 모든 받침은 다 작게 쓴다. 기역부터 기역, 니은, 디귿 다 받침이잖아요. 미음, 비읍, 시옷. 이게 위에 글씨보다는 받침으로 내려왔을 때는 다 작아져야 돼. 작게 써줘야 이게 비례가 맞다는 거예요. 예? 지금 아무도 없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많이 있는 사람 있는 것처럼 강의하는 거 쉽지 않아요, 이거. 예? 나도 이게 많이 찍다 보니까 그냥 여기서 헛것이 보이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이 다 앉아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예? 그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나이 먹다 보니까 막 헛것이 보여. 다 앉아있는 것처럼 이제 강의하잖아, 이렇게. 누가 보면 여기 많이 앉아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 혼자 있어, 혼자. 예. 사실 얘기하면 바로 옆에 누가 한 분 계시는데, 예? 출판 사장님이 계시는데, 예? 아무도 없어. 그렇지만 있는 것처럼 강의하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이게. 나도 이제 경험이 쌓다 보니까 거의 약장수 다 됐어요. 예?
자, 양. 뭐라 그랬어요? 이게 받침 이응하고 위에 있는 이응이 틀리다 그랬잖아요. 받침 밑에 있는 이응은 반드시 어떻다? 작아야 된다. 작아야 된다. 이거 되게 큰, 이거 중요한 포인트야. 중요한 포인트. 그 다음에 또 뭐야? 뭐야? 예? 바로 옆에 자음이 있으면서 바로 이응이 들어갈 때, 예? 예. 자, 자음 할 때, 자, 자, 자는 봐봐. 자를 이렇게 썼어. 이렇게. 자, 이렇게 썼죠? 이제 음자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여러분들 이렇게 쓴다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럼 어때? 이 음자가 빌어먹은 거야, 이거. 예? 이 크기를 봐봐, 크기가. 크기가 얘 이름, 얘 이름이네. 한번 제가 한번 강의 한번 한 적 있었잖아, 이거. 이게 빌어먹으면 안 돼. 음자도 자자하고 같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자가 이만하고, 예? 자, 직사각형 누웠잖아. 음자는 세로로 서 있어야 돼, 세로로. 왜? 같은 크기로. 이렇게 돼야 음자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예? 그럼 한번 써볼게. 자, 자음. 자, 자음이 여기서 이렇게 갔어. 자, 음. 음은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돼. 보세요. 자음. 자음. 이 자음. 여러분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방법이에요. 자음. 이응이 어떻게 돼 있어요? 이 모음, 이 자음에 키를 맞췄어. 키를 맞춰서 여기서, 여기서 이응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키를 맞춘 상태에서. 그러니까 어때? 이응이 작아지는 거예요. 작아지니까 어때? 글씨가 요만해지는 거야. 앞에 글씨는 이만하고, 이만하고, 옆에 글씨는 요만한 거야, 요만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글씨가 비례가 안 맞는 거예요. 이거 비례라 그래. 얘가 팔십 퍼센트짜리면 얘도 팔십 퍼센트짜리가 돼야지. 얘가 팔십 퍼센트인데 얘는 오십 퍼센트가 돼. 그러면 글씨는 그냥 다, 아, 저건 전문가가 아니야, 저건. 예? 이렇게 돼버려요. 여러분들은 이거 왜 배우죠? 여러분이 그냥 취미로 배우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 이거 배워서 누군가를 가르쳐야 되는 강사 자격증 과정이에요. 강사 자격증 과정인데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 가르치는데 여러분 이렇게 쓰고, 자, 잠깐 일어나 보세요. 제가 시범 보이겠습니다. 근데 빌어먹고 이 못난 이 작은 음자를 써봐봐요. 그 권위가 서겠어, 안 서겠어요? 그래서 하나씩 제가 연습을 할 때 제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아, 저기 이응을 바로 위에 올라갈 때는 바로 옆에 있는 글씨보다 반 이상이 올라가야 돼. 그래야 글씨 크기가 딱 맞아. 예? 이해, 이해되시겠죠? 아, 예, 대답이 없어요. 예, 나중에 제가 있죠. 이렇게 해갖고, 아, 예, 이제 알았어, 이제. 그 수업 때 되잖아요. 다시 또 음자가 밑으로 내려가. 예? 이게 무슨 조알이야? 예? 여러분들이 금방 까먹어.
근데 그 금방 까먹는 거를 나한테 그래. 아이 교수님 제 나이 돼봐요. 다 까먹죠. 아이 어제 먹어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걸 기억하겠어요? 기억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계속 손으로, 머리로 기억을 못해도 손이 기억하게 만드는 거예요. 손이. 아, 음자 쓸 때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만들어줘요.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만들어줘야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머리 잊어먹으면 어때? 손이 기억하는데. 예? 그럼 어때? 연습을 많이 하는 뜻이에요. 예? 무슨 아시겠죠? 연습을 많이 해야 여러분이 손에서 근육이 자연스럽게 그냥 청목 캘리그라피 이 서체에 그냥 아주 익숙한 몸이 되는 거야. 이 근육이. 예? 붙잡으면 그냥 뭐 자, 자기가 막 춤춰. 예? 이 정도는 돼야 여러분이 작가 소리 듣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지금 정도 쓴 거 가지고 그 동네에다 갖다 걸면 누가 사가. 예? 왜? 그 동네 제일 잘 쓰니까. 예? 다른 데는 삼 개월만 배우면 일 급 자격증 줘. 우리 삼 학기를 배워야 겨우 자격증이 나와요. 왜? 이거는 그냥 필압 가지고 쓰는 게 너무 어려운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참아야 돼. 왜? 인내가 필요해. 왜? 선배들도 다, 선배들도 다 인내를 하면서 여기까지 왔어. 지금 봐봐요. 날라다녀. 어떤 분은 주문을 받았대. 돈을 미리 오만 원 내고 내 이거 좀 써줘 하고 간대. 예? 환장할 일이지. 예? 아니 벌써 돈 번다는 거 아니야 벌써. 예? 자기도 놀랬는데 자기도. 친구가 야 나 우리 간판 쓰는데 나 이거 좀 써줘. 이게 거짓말 같아요? 선배한테 물어봐. 선배한테. 예? 그리고 자기가 쓴 거를 책상에 놓고 잠시 화장실 갔는데 그거 훔쳐갖고 가서 액자 껴놨다는 거 아니야. 예? 왜? 이 글씨가 그만큼 아름답다는 거야. 그렇지만 어려워. 이게 이 어렵다는 게 무슨 뜻이냐? 어렵다는 게 뭔 뜻이에요? 아무나 못한다는 거예요. 아무나. 그러니까 아이 저 정도 안 돼. 뭐 쉽게 따라 쓰지 뭐. 그러면 여러분도 경쟁력이 없어요. 아무리 써도 안 돼. 예? 우리 저기 그 어? 조카가 홍대 미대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학생 중에서도. 예? 그래서 너무나 힘들어 힘들게 막 쓰는 것 같아. 그래서 아, 할머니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제가 잠깐 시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쓰는 거였는데 이거 안 되는 거야. 얼굴만 빨개진 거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안 돼. 이게 그림이 아니거든. 필압 가지고 하는 거라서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막 두껍게 나오고 막, 에? 그 얇았다, 굵게 나왔다고 난리가 아니야. 난리가 아니야. 그만큼 이 서체가 어렵다는 뜻이야. 응? 지난번에 바로 전 시간에 뭘 배웠어요, 우리가? 시옷 배웠잖아요, 시옷. 그죠? 예. 우리가 시옷 배웠어. 그러면, 아, 이제 시옷은 이제, 이제 완전히 내가 이제, 완전히 마스터! 마스터!
이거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시옷을 맛배기를 본 거예요. 맛배기. 무슨 알겠어요? 시옷을 쓸 때, 이응을 쓸 때, 지금 교수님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다 맛배기야. 여러분이 이마트 가보면은 만두 팔기 전에 뭐라 그랬어요? 맛배기 다 잘라주죠. 예? 맛배기 잘라주고, 아, 내가 이, 이거 도투락 만두, 무슨 뭐 큰 집 만두, 작은 집 만두 좋아요. 그 만두에 대해서 내가 얘기할 수 있어. 안 되는 거야. 왜 맛배기를 했으니까. 맛배기를 봤으면 이제부터는 만두를 끓여야 돼. 예? 맛배기를 봤어요. 만두를 끓여. 요리를 해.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탕도 했다가 만두를 구웠다가 누구도 선물했다가 이렇게 돼야 만두 박사가 되는 거예요. 맛배기 하나 달랑 먹고, 어, 나 이제 만두를 완전히 완파! 예. 누가 웃어요? 예, 웃어. 캘리도 똑같아. 예? 내가 이응을 배웠어. 전 시간에 시옷을 배웠어. 전전 시간에 <laughs> 비읍도 배우고 미음도 배웠어. 나는 이제 미음은 이제 마스터. 안 되는 거야. 끊임없이 반복을 해야 돼. 반복, 반복, 반복. 예? 그렇게 반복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이걸 정복하기 어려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 여러 학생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 학생이 있는데 여러 학생들이 어느 학생은 그냥 새벽에 잠이 안 오니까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일어나서 몇 장씩 써. 예, 똑같이 써. 세상에. 여기서 칠십 세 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칠십 한 삼 세, 사 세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근데 여러분 선배야, 선배야. 이, 지금 여기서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옥자 만세라는 게 있어요. 옥자 만세. 예. 예. 이름이 옥자씨예요. 이분은 집에서 살림 포기했어. 그럼 살림 누가 해? 남편이 하는 거야, 남편이. 예? 살림 안 해. 이것만 붙잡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막 괴산의 시골길처럼 나오는 거예요. 우돌툴툴툴툴 이렇게 나와요. 지금은 있잖아요. 깜짝 놀라게 나왔어요, 진짜. 다른 사람들이 놀라는 거야, 놀라는 거야. 왜? 연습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거 배우는 사람들한테 특히 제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연습밖에 살 길이 없어요. 예? 연습을 내가 연습을 안 했어. 방학 동안 안 했어. 방학 동안에 무지하게 연습해갖고 오면 있잖아요. 이게 막 자괴감이 들어. 아, 내가 방학 전에 내가 쟤보다 더 잘 썼는데 갑자기 잘 쓴단 말이에요. 점수도 막 팍팍 받아. 예? 이거 견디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응을 썼잖아요. 그러면 이응에서 일 단계 선으로 끊임없이 한 백 개를 써봐야 돼. 백 개. 몇 개? 백 개. 자, 백 개를 썼어. 그러면 자신감이 확 붙는다. 그러면은 그 옆에서 시옷과 이응을 붙은 단어를 또 쓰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쓰는 거예요. 끊임없이. 지금 내가 이렇게 지금 붓을 이렇게 이렇게 놓고 끊임없이 막 얘기하잖아요. 막 얘기하면 시간이 지나. 그러면 요 먹물에서 수분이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먹물이 붓이 딱딱해질 수 있어요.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이 씻어갖고 다시 해야 돼. 예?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놨을 때는 반드시 먹물을 묻히고 중간에 떠놨다가 예? 이렇게 습기가 촉촉한 상태가 유지가 돼야 돼. 예? 자, 그 복습을 한번 딱 하고 내가 수업을 좀 맞춰볼게요. 예? 자, 이응을 어떻게 썼죠? 자, 이응을 다시 한번 써보는 거 자 보겠습니다. 이응이 여기서 속도가 너무 늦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렇게 돼. 속도가 적당히 나와야 돼. 속도가. 속도가 적당히. 자, 속도가 적당히 나온다. 이렇게. 예? 처음에 빠르고 천천히 올라간다. 이렇게. 예? 얘가 너무 벌어지면 안 돼. 얘가. 얘가 벌어지면 안 돼. 얘가 이렇게 되는 사람이 이렇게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예? 그리고 얘가 두꺼우면 안 돼. 얘가 이렇게, 이렇게 뾰족하게, 뾰족하게 벽시에, 벽시에 눈 끝에 살짝 이렇게 되죠. 예. 그거를 따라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응이 엄청나게 예뻐져요. 그리고 각도가 다 일정해야 돼. 모든 글씨에서 각도는 다 사십오 도 유지해야 돼. 예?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응을 여러분이 오늘 에, 연습을 많이 하신 다음에, 하신 다음에 분명히 아마 내가 제가 이제 수업 시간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이응 쓸 거니까 이응 유튜브 보고 여러분이 이응 연습을 해갖고 오세요. 아마 이랬을 거라고. 예? 맞죠? 예. 그러면 이 이응 연습을 여기서 해서 그 다음 시간에 제가 시범을 또 보여요. 그죠? 시범을 보면서 여러분이 이응 연습 한 사람과 그냥 덜렁덜렁, 그냥 덜렁덜렁 온 사람과 차이가 딱 나는 거예요. 덜렁덜렁 온 사람은 괜히 창밖을 보고 한숨 쉬고 있어요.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예? 왜? 아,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안 되지. 연습을 안 됐으니까. 예? 연습을 끊임없이 하세요. 나중에 이제 그림 그리는 거랑 연결해 하게 되면 나중에 자기, 자기가 또 멋진 작품이 친구들한테 막 쏟아지는 거야. 예? 막 쏟아지는데 나는 그걸 못 따라가. 그럼 아, 난 왜 그럴까? 예? 괜히 남편한테 화풀이하고 막 이러지 말고 지금부터 정말 열심히, 열심히, 예? 연습을 많이 하세요. 자, 오늘 제가 대략 시간이 된 것 같아. 예? 예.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응의 각도는 몇 도라 그랬어요? 사십오 도. 죽었다 깨어나도 사십오 도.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응을 긋는 선의 두께는 몇 단계? 이게 퀴즈가 아니에요. 잊어먹을까봐. 그 두 개는, 이, 요 보면 책에도 나와 있잖아. 일 단계 선이 나와야 돼. 일단. 얇게, 가늘게. 예? 가늘고 얇게 나올수록 예뻐요. 그리고 오므려줘야 돼. 이렇게 오므려줘야 돼. 이게 벌어지면 안 돼. 벌어지면 안 돼. 오므려서 사십오 도를 유지해야 돼. 예쁜, 예, 쌀 한, 쌀 티밥처럼 만들어주는 것에 여러분이 충실하게 반복 연습을 해주시고, 또 하나는 위에 있는 이응과 받침 이응의 크기는 어떻게 했어요? 각도는 같아.
각도는 같은데 얘는 작아. 얘는 커. 근데 모든 받침이 여긴 크고 받침은 다 작아. 그 원리를 원리를 규칙화하는 거예요. 이 청목 캘리그라피가. 그래서 글꼴을 완성을 해놓은 거예요. 아, 모든 받침은 작게 한다. 그리고 이응, 비음, 비읍, 시옷 이런 것들은 다 어때? 일 단계로 다 얕게, 예? 작게 간다. 그리고 면은 없고 다 선으로 이루어져서 면으로 인식하게 한다. 여기에 몇 가지 원칙을 잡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글꼴이 완성된 게 청목체예요. 청목체. 그래서 청목체는 지금 글꼴이 완성된 우리나라의 유일한 책 같아요. 그러니까. 왜? 다른 건 규칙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써라. 저렇게 써라. 쓸 때마다 리을이 틀려. 쓸 때마다 비읍이 틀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교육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규칙을 잘 이해를 해주면서 시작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예? 에, 제가 연짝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딱 나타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 점점 힘이 빠질 수가 있어요. 예, 이해하세요. 예, 오늘 수고 많으셨고 수업 때 네? 여러분의 그 아름다운 이응을 저한테 보여주세요. 알겠죠? 자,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